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라.
난 살아있다. 듣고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정수가 많다. 간다. 나는 수집한다. 야, 알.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바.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적들이 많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보고 있다 와라, 클레빅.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야가들아, 우리의 새 우두머리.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는 약하지만 내 무리는 강하다.
이동합니다.
보자, 보고 있다.
넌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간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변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변화해야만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클레빅이 회복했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적의 생존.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모자라. 나는 딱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진화 완료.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정수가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모신자든 힘은 못하라.
자원 보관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변화할 시간이다.
수송선 이동 중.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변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샤클라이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정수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공격받고 있어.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 중이야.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을 붙잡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죽이자꾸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은폐 유닛을 좀 때가 느껴졌어. 그것을 감지해야 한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전진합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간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변화해야만 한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리고 동맹이 교전 중이잖아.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적이 곧 방어막이 될 것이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거기가 왜 이렇게 피곤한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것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지금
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이 데이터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리할 준비를 해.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알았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적의 생체가 우리의 자원이다.
적들을 기다린다. 원시벌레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적이 내 손안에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적과 교전 중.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